3장 1절에 사데교회에서 내가 가라사대 네게 말하노니 내가 너희 행위를 아노니 너는 살았다는 이름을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세상 향락 쫓아가는 것은 살았다 하나 죽은 자예요. 우리는 죽은 것 같으나 사는 자예요. 그 사람은 후패하나 끊임없이 내 영혼은 새로워지고 부활을 향해서 한 걸음 한 걸음 나가는 겁니다. 그러나 반드시 하나님은 우리에게 내가 능히 감당할 수 있는 시험밖에는 허락하지 않으십니다. 능히 이길 수 있는 능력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지요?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가 이런 삶을 살아간다면 참으로 우리는 많은 열매를 맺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참으로 영광 받으실 것입니다. 그죠? 사람들은 우리 때문에 길을 발견합니다. 우리 때문에 빛을 봅니다. 우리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성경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신자된 짐입니다. 동시에 우리의 자랑이며 영광입니다. 마귀의 궤계를 능히 대적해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라. 6가지 무장 이후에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말씀이 에베소 6장 18절에 나오는데 그게 무슨 말씀이냐? 모든 기도와 간구로 하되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고. 내가 당하는 어떤 고통이 있습니까? 나보다 더 큰 고통을 당하는 사람을 위해서 진실로 하나님 앞에 탄원하는 기도. 이 간구라는 건 뭐냐면 탄원하는 기도예요. 울부짖는 기도예요. 그거 내 입으로 뱉으면서 울부짖으라는 얘기가 아니고 내 마음 깊은 곳에 탄원하듯이 기도하는 것이 진정한 기도예요. 그렇지요? 정말 울부짖는 기도가 내 속에서 나와야 합니다. 그것은 시도 때도 없이 나와야 돼요. 시도 때도 없이. 항상. 그렇죠? 항상. 기도라는 것은 우리가 형식적으로 하는 기도만 기도가 아니에요. 걸어가면서도 기도할 수 있고 무슨 일을 하면서도 기도할 수 있는데 그게 어떤 기도가 돼야 되냐? 탄식하듯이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을 우리를 위해 간구하시니라 하는 말씀이 성령님이 탄식하는 게 아니고 내가 탄식해야 된다는 얘기죠. 누구를 위해서? 내 남편을 위해서, 내 아내를 위해서, 내 사랑하는 사람을 위해서 탄원하시 기도하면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 상달되고 그 응답이 이루어집니다. 우리 힘으로는 도저히 상대편을 변화시킬 수 없습니다.